여러분, 지난 3월 영남권을 집어삼켰던 대형 산불 혹시 기억하시나요? 영남권의 산불로 인한 예상 피해 면적만 약 48,238헥타르, 사상자는 70여 명에 달하며 추정 피해 금액만 무려 2조 원에 달할 정도인데요. 대한민국 역사상 최대 규모의 산불로 가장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를 일으킨 영남권의 대형 산불. 이 대형 산불이 일어난 원인 중 하나로 지구온난화가 손꼽히고 있다는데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요? 지난 3월 28일 무려 열흘이 넘게 지속되던 경북 의성 지역과 경남 산청 지역의 산불이 진화됐습니다. 산불은 진화되었지만 경북 의성과 안동을 포함한 경북의 5개 시군은 주택 3,617채, 고운사 등 문화재 25개소, 과수원 등 농작물 재배지 1,555헥타르가 불에 타며 천문학적인 피해를 입었는데요. 경남의 산청 하동 지역도 1,858헥타르, 주택 21가구가 전소되었고 농업시설 66곳, 농기구 20대 등 농가도 심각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지난 4월 8일 이곳에 2차 산불이 발생하면서 피해는 더욱 커지고 있죠. 게다가 해당 지역들에 발생한 피해를 전부 복구하는 데까지는 무려 100년 이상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어 안타까움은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산불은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는데요. 1979년 이후 전 세계에 산불이 발생한 일수는 1년 중 약 40일로 이전에 비해 무려 27%나 증가했습니다. 1990년대부터 2018년까지 산불로 소실된 산림 면적 또한 연평균 350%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산불로 인한 경제적, 사회적 손실도 어마어마한데요. 2019년 호주 전역을 휩쓴 대형 산불은 약 23조 원의 경제적 손실을 입혔고 그 여파로 그해 3분기 호주 국내 총생산 GDP 성장률이 무려 0.6포인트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2015년에 발생한 화재의 경우 261만 헥타르가 화재 피해를 입었고 이때 연기에 노출된 50만 명이 급성 호흡기 질환에 걸리기도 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산불이 번지는 원인 중 하나로 지구온난화가 손꼽히고 있는데요. 기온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대기 습도가 낮아지고 토양과 식물이 빠르게 건조해져 산불이 크게 번지고 있다는 겁니다. 과학자들은 지구온도가 1도 상승할 때마다 산불로 인한 피해 면적이 평균 14% 증가할 것이라 전망하고 있지요. 또 지구온난화로 인한 대기 흐름의 변화도 산불 대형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요. 이상 고온 현상으로 대기 흐름이 빠르게 변해서 강풍의 발생 빈도수가 늘었고 이러한 강풍이 불길을 빠르게 확산시키는 요인이 된 거죠. 그리고 산불은 그 자체로 기후위기를 심화시키기도 하는데요. 화재가 발생하면 나무와 토양이 연소되면서 저장되었던 이산화탄소를 대량으로 방출시킵니다. 이로 인해 온실효과는 더 강력해지죠. 또 사라진 산림 때문에 토양의 수분 저장력이 약해지면서 토양의 건조화가 가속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2025년까지 산불 발생률이 매년 30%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산불의 대형화를 막기 위해 여러 나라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산불 예방에 힘쓰고 있는데요. 포르투갈은 전체 산불 관리 예산의 46%를 산불 예방에 할당하고 있습니다. 화재 회복력이 강한 식물종을 산불 고위험 지역에 심고 기름기 많은 유칼립투스 같은 가연성 높은 식물종은 해당 지역에서 제거하는 등의 숲 가꾸기와 연료관리 등에 많은 힘을 쏟고 있는 거죠. 대형 산불을 막기 위해선 이렇게 정부 차원뿐 아니라 개인 차원에서도 산불 예방에 힘을 쏟아야 하는데요. 산에서 화기 사용을 피하고 마른 잎이나 나뭇가지 등을 주기적으로 정리하기, 또 무분별한 벌목이나 식물 채취를 지양하는 등의 산불 확산 방지와 환경 보존을 위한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